이거 봐. 이걸로 봐서도 아 이거 안, 봐, 안 보겠어 막 하는 거 별로 없잖아요. 지금. 지금 시기적으로 유아인이라는 연예인이 지금 빨리 등장을 한 거거든요. 누가 봐도 어, 이병헌이 힘을 썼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마 뭐 깊게 안 들어간다면 아 이병헌이가 유아인을 끌어당겼네. 얘 때문에 어, 빨리 재기를 했네 할 수 있는데 구설이 없잖아. 자리를 다 잡은 거예요. 웬만한 구설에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은 이병헌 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응. 네. 유월 달에 태어나면 고집은 세고요. 한마디로 이 사주도 굉장히 센 사주에 들어 있습니다. 또한 자기 주장은 뚜렷하고요. 생활력이 강하네.
음,
이분은 생활력이 굉장히 강한 걸로 나와 있어요. 남한테 빌려 쓰거나 꼼질하거나 이런 거 별로 체질이 안 맞는 타입.
음,
없으면 없는 대로. 그래서 노력형으로 봐야 돼요. 또한 내가 이만큼 위치에 오기 위해서 이분은 정말 바닥부터 시작했던 걸로 봐요. 지금 이 사람 사주를 봤을 때 내가 이만큼 위치에 왔다? 나는 정말 바닥에서부터 기어서 올라온 걸로. 그래서 쉽게 만들어진 자리는 아니라고 봐야 돼요. 또한 주관은 뚜렷해요. 음, 약간의 내로남불 있네. 약간의 내로남불이 있는 사주. 왜냐? 그럴 수밖에 없어. 유월 구일생이면 사주가 강해요. 이 사주도 뭐 웬만한 점집 갖다 들이대면 일부 종사하기 힘들고 이혼은 한 번은 당연시사 해야 될 것이며 어, 사회생활을 하는 거에 좀 막힘, 내 고집이 세기 때문에 남 밑에 꿀지 못한, 굴복을 못하는 사주.
음,
그래서 위에 상사가 나를 끌고 가려고 하는 거에 좀 몸, 그러니까 못 버텨 하는, 자기가 리더십을 갖고 누구를 끌고 가야 돼. 그러면 결혼을 했다, 아내가 있다? 그럼 아내도 자기가 끌고 가야 <laughs> 된단 말이지. 그래서 리더십이 강한 타입이고 남에게 지기 싫어, 싫어하는 강함이 있으며, 그러나 성공운이 들어있는 타입이에요, 이 사주가. 이분 자체는 삼십 대 중반부터 성공운이 좀 들어와 있는 시기로 좀 봐야 돼요. 그리고 노력도 많이 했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구설수는 이미 다 지나간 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의 남아있는 구설은 이분이 자기가 다 대처를 합니다. 그것도 구설에 연륜도 있나 봐요. <laughs> 구설에 연륜도 생기나 봐. 어, 미안한데, 어, 죄송해요. 근데 이분이 그래요. 구설, 웬만한 구설? 내가 다 해결할 수 있어. 나이를 먹으면서 연륜이 생기면서 구설에도 연륜이 생겨서 대처하는 방법도 생겼고, 그리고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나이를 먹었다고 봐야 되잖아. 그죠?
그쵸.
나이를 먹어가면서부터 자기가 구설이 생길 만한 짓을 안 하려고, 왜?
음, 음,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 아내한테 가는 구설이 적잖지 않게 크다는 걸 느낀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걸로 인해서 구설을 만들지 않을 거며, 나는 그냥 호탕한 사람, 자기 호탕은, 호탕은 해요. 즐기면서 살지만 호탕한 거, 쿨함이 조금 있는 삶을 살고 싶다라고 말을 하니까 더 이상 구설이 생길 짓은 안 할 걸로 봐요.
영화가 나왔죠? 승부라는 영화. 조지훈 바둑기사 얘기로 해가지고 나왔었는데 지금 그거 보면 되게 잘 찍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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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잘, 잘 나온.
네. 자기는 지금 살아온 연륜, 거쳐온 연륜으로 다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있는 거고요. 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 내가 뭔가 하는 거에 종지부를 찍고 달려갈 수 있는 투지, 투지력이 생기는 시기예요. 내가 어느 거에 목표점을 찍고 달려간다고 하면 삼, 사, 오, 유월 달엔 투지력이 생겨서 목표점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계기가 생기고요. 어때요, 홍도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죠?
네.
칠, 팔월 달에는 영화로 인해서 또 한번 이슈, 좀 입지가 생길 수 있는 계기, 발판이 생길 수 있는 시기.
다른, 다른 작
아마 내가 봤을 때 흥행을 좀 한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걸로 인해서 입지를 한번 더 한번 다질 수 있는 기회, 유아인이가 면제를 받을 수 있는 작품으로 조금 봐야 돼요. 그래 어떻게 보면 이 삼구도가 좀 다 맞았다고 봐야 돼요.
음.
어떻게 보면 바둑 영화면 좀 딱딱할 수 있는데 의외로 괜찮은 배우가 이병헌이라는 배우를 썼기 때문에 딱딱한 것도 약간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가 될 수 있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개인관계는 어떨까요? 보통 회사를 지금 차려서 진짜 많은 연예인들을 데리고 있거든요.
재밌어요, 이분은. 음.
음, 그렇다 하더라고요.
딱딱함 속에 굉장히 사람을 웃기려고 하는, 유머럽지 않은데 유머가 <laughs> 있다라고 하는, 어, 되게 웃겨.
음,
근데 웃기지 않는데 남들은.
음, 음.
아젠가? 어, 자기는 웃기려고 하고 내가 비춰진 이미지가 약간 음, 무서운 사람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러고 약간 좀 어려운 사람? 어려운 사람이라는 관계성의 구도가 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걸 허물고 싶어서 웃길 수도 있고 위트가 있게 할 수도 있고요.
음,
원래 체질적으로 얘가 웃긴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재야. 재미가 없어.
음,
응. 재미가 없대. 안 했으면 좋겠다는 애. 이거 좀 웃긴다. 그래서 대인관계로 봤을 때는 분명히 재미있는 사람이고 대인관계에 대해서 좀 자기가 유함을 조금 보여주고 싶어서 좀 노력을 조금 많이 한다고 봐야 돼요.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자기가 뭔가 이제 하기 시작을 한 시점이잖아. 그랬기 때문에 남한테 적을 두기보다는 남한테 베푸는 사람으로 좀 보여주고 싶다 하는 이미지가 좀 많아요. 이제, 이제 나오는 게. 그래서 적을 두는 사람, 남에게 뭐 모질게 하는 사람보다는 베풀고 가는 이병헌으로 남고 싶다라는 그런 게 있어서 아마 가면 갈수록 뭐 누구를 도와주는 거나 기부를 하는 거에도 아마 일조를 좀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정도 되면 이분 마인드로 봤을 때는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도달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이제 안인을 보고 좀 양재 육성, 기부, 선행 이쪽으로 조금 틀을 조금 바꿔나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시작점도 돼요, 올해가.
음,
그래서 자기가 나오는 영화에 키울 만한 인재를 등용을 좀 아마 시킬 수 있는 걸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본 구도는 이병헌이라는 대배우가 나온다, 거기에 조연으로 누가 나온다 하면 아마 관계성이 조금 있는 걸로 키워줄 만한 제목, 발전해 내갈 수 있는 인재이기 때문에 같이 찍지 않을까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마지막으로 이제 와이프 이민정 씨하고 관계는 어떨까요?
응. 네네.
지금 하도 구설들이 많아서 뭐 좋, 좋네 이혼하네 뭐.
어, 왜냐면은 이병헌 씨 사주에 이혼은 들어있지 않아요. 이혼은 들어있지 않고요. 그리고 만약 이혼을 한다면은 자기 명성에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해서 강행을 하지 않을 걸로 조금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웬만하면 맞춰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자기보다 좀 강하대, 아내가.
음, 아내가.
어, 나보다 좀 강하고 나는 뭔가의 불화점을 만들었다면 뭐 뼛속까지 유머가 있다 했으니까 어떻게 화제 전환을 해서 좀 풀어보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이민정 씨는 화가 나면 좀 며칠 말을 안 하는 타입 같아요.
음,
그래서 그게 좀 실, 안 맞지.
음,
병헌이는 웃어야 되고 이민정은 말을 안 하니까 이 관계에서도 좀 답답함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웬만하면 안 건들고 싶고, 음, <laughs> 웬만하면 받아주고 싶고, 나 늙었다 이제.
음.
<laughs> 옛날에 내가 아니다. 머리 쓰기도 힘들고, 왜냐면 부부싸움도 머리를 써야 돼. 누구 하나를 확 하려면 머리를 써야 되는데 그거 하고 싶지 않대. 그래서 이민정이도 좀 인내가 좀 많이 있는 타입이에요. 참고 버티고 인내하는 거, 내 남편을 믿으려고 하는 믿음은 조금 많아요. 그래서 두 분이 이혼을 한다? 이거는 그냥 뭐 부러워서 하는 얘기 아닐까요? 안 합니다.
알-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